아, 반갑습니다. 지금 그림을 보시면 이제 압력 탱크인데 이 압력 탱크의 vessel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 나중에 또 이 배관에 배관 제가 사이즈를 재서 이제 배관을 이제 어떻게 이제 어 이제 구십 도 엘보 같은 경우에 이제 여기서 이래가 쉽게 하지만 이제 만약 이게 사십오 도라든가 육십 도라면 이제 뭐 삼십오 도 그러면 이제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그 구십 도로 와가지고 구십 도로 나가는 게 뭐 그냥 용접하면 되지만 이게 사십오 도로 이제 가면 이제 만약 사십오 도가 아니라 삼십오 도로 가면 계산을 해줘야 됩니다. 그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차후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지금 이 vessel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 이 드럼통처럼 이, 이, 이제 위에 평평하게 되어 있는 건 이제 그리기 쉬운데 이 원 모양처럼 이제 똘, 똘방하게 vessel 요, 요거를 이제 그리기가 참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보려고 합니다. 뭐 크게 뭐 실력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한번 그림을 그려본 그림을 그려봤기 때문에 제가 한번 그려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X 쪽으로 이제 제가 천을 이제 선을 하나 긋습니다. 그리고 이제 Y 쪽으로 제가 천을 예, 여기서 이제 음, 이걸 좀 옮겨주면 좋겠습니다. 원을 하나 그려주면 돼. 이, 이게 중간, 어, 엔드 포인트네요. 그럼 여기서 이제 제가 클릭해서 원을 하나 그려줍니다. 클릭. 그럼 이 원 이제 뭐 이게 천입니다. 반지름이. 그러면 이제 이 끝점에서 이제 엔드 포인트에서 이제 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줍니다. 하나 그어주고 이제 필렛 명령을 칩니다. 모따기 명령인지 모르겠는데 필렛이 예, 못깎기가 있고 모따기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필렛 명령을 쳐, 치면 이제 반지름 R을 쳐줍니다. 그러면 이제 이 crown radius 요, 요의 십 퍼센트니까 이제 요 보면 knuckle radius 이제 꺾이는 이 그럼 백을 쳐주면 됩니다. 이 백을 그 다음에 이제 이 선을 클릭해주고 이 원을 클릭해주면 이제 엔터하고 다시 이제 클릭해주고 클릭해주면 이제 요 반지름이 이제 백이 마-, 만들어집니다. 이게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원을 지워버립니다. 원을 지우는 명령은 이제 트림이라고 티알 단축해서 엔터 엔터 두 번째 치면 이제 이 삭제됩니다. 그럼 이제 요 선을 삭제해버리고 이제 여기 에스에프 오십 밀리미터를 내려줍니다. 스트레이트 이제 페이스인데 선을 클릭해주고 밑으로 오십만큼 오십 엔터. 아이고, 좀 실수했지. 이제 선을 꺼서 오십 밀리미터, 오십 밀리미터 맞춰주고, 그다음에 오십 밀리미터 엔터. 그다음에 여-, 여기서 이제 선을 하나 그어 보겠습니다. 예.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어, thickness 두께를 이제 팔 밀리미터로 하겠습니다. 음, 이, 이, 이쪽에 반지름 천이니까 이게 두께를 offset 명령을 칩니다. Offset. 이제 그리고 팔 밀리미터랑 이제 팔 밀리미터 치면 이제 엔터 해서 이제 이렇게 바깥으로 내면 이제 offset이 이제 복사를 해줍니다. 지금 여기 오십이 돼요. 이만큼 지금 지워버리고 요걸 씨오 카피 복사를 올려서 알오라는 회전 명령을 씁니다. 알오 rotate라는 이제 클릭해서 이제 이, 이걸 돌리면 됩니다. 이걸 즉 M을 무브를 써가지고 요 안쪽 걸 잡고 이제 집 에프 팔을 치면은 맘대로 갈 수 있습니다. 이래 에프 팔을 치면 에프 팔을 한 번 더 치면 딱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다 클릭해 줍니다. 저만큼 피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너무 멀기 때문에 이제 확장 명령이 되지 않을 겁니다. 엔터 치고 그다음 엔터 쳐서 또 선을 팔 밀리미터짜리 이제 두께가 만들어지 배수. 이건 삭제해버립니다. 요렇게 이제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반지름이 한번 보면 요건 아이고, 천팔, 두께가 팔 밀리미터니까 이게 그 다음에 요거 제가 아니 백팔, 예, 두께가 팔, 팔 밀리미터입니다. 요런 이제 vessel을 만, 만, 요서 이제 그림을 그리가 이제 다, 다리를 만들고 만들면 됩니다. 요 탱크를 이제 요 용접해서 이제 다리를 부-, 붙여주면 됩니다. 이 부스타 펌프는 이제 이 마이컴이라 해야 됩니까? 이 속에서 다 제어를 하니까 실제로 이제.